국방위 간사 신원식 의원입니다. 어제 국방부 감사에서 최근 국민들을 충격에 빠뜨린 육사 교과과정 개편, 국군의 정신적 뿌리를 훼손시킨 이 잘못된 행위의 몸통이 문재인 대통령임이 드러났습니다. 육사는 최근 보도된 바와 같이 2019년 생도들부터 6.25 전쟁, 북한 이해, 군사전략 이 세 과목을 필수 과목에서 선택으로 바꾸는 바람에 70%의 생도들이 이 교육을 받지 못하고 졸업합니다. 그 내용은 국민들께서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 과목들이 어떠한 의미를 가졌는지는 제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으셔도 과목 제목만 들어도 아실 겁니다. 특히 6.25 전쟁을 중고등학교에 이어서 호국 간성의 요람 육사에서도 삭제하려고 했다. 정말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컨대 미국에서 북군이 이겨서 기분 나쁘다고 남부 출신 대통령이나 국방부 수뇌부가 웨스트포인트에 남북전쟁 가르치지 말라라는 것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사건의 진상은 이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100일쯤 되는 2017년 8월 28일 문재인 대통령은 국방부 초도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그 자리에서 육사 교과과정 개편을 공식적으로 지시했습니다. 이것은 어제 제가 국정감사에서 국방부 장관에게 질의해서 확인한 사항입니다. 제가 그것도 물었습니다. 역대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서 육군사관학교 교과 과목을 이렇게 가르쳐라 저렇게 가르쳐라 지시한 대통령이 있느냐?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장관께서. 저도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51년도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서 창설된 게 육군사관학교고 그 뒤로 여러분 잘 아신 바와 같이 육군사관학교 출신 대통령 3명을 배출했습니다. 40년이죠. 그 40년 동안 그분들은 육사에 대한 애정이 없으셨는지 한 번도 교과과정 개편 지시 안 했습니다. 앞으로도 과연 군을 저렇게 사랑하고 육사를 사랑하는 문재인 대통령 같은 분이 다시 나올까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분이 군을 사랑했는지 다른 특정 목적을 갖고 있었는지는 앞으로 밝혀내야 될 숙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시에 따라서 2017년 12월에 국가 육사 교과 개편 TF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1년 만에 2018년 12월에 개편안이 완료돼서 육군총장과 장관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 1년 동안 육군총장, 육사교장, 육사교수부장, 그 밑에 교수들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충성을 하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개편에 정말 그 칼을 휘두릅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에 장관 보고가 끝나고 난 뒤 상식적으로 보면 문재인 대통령 지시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에게 복명을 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물어보니까 아직 장관이 확인을 못했다고 합니다. 저한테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시행된 겁니다. 저는 왜 문재인 대통령이 몸통이냐면 이런 엄청난 사건을 할 수 있는 몸통은 두 가지 조건을 겸비해야 됩니다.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즉, 그 세 과목을 배우고 육군사관학교를 졸업을 했고 성공적인 군생활로 육군 참모총장까지 된 사람이 그런 황당한 짓을 따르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은 대한민국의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동기를 가져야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공산주의자 간첩 신영복을 존경하고 6.25 남침의 주역인 김원봉을 국군의 뿌리라고 그러고 공산주의자로서 물론 독립운동을 했지만 자유시 참변 및 레닌으로부터 소련 군복과 권총을 부여받은 홍범도 흉상을 육군사관학교에 걸으라 그러고 소련 군복과 권총을 그대로 찬 흉상입니다. 주적을 없애고 뭐 제가 이야기를 들지 않더라도 공개적으로 노출된 문재인 대통령이 국군을 어떻게 만들고자 한 것들은 다 드러났습니다. 확실한 동기를 가졌죠. 힘과 동기를 가진 문재인 전 대통령이 바로 몸통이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제기하는 이유는 다시는 이런 국군 통수권자가 이 땅에 나와서는 안 된다. 둘째, 이런 통수권자가 나오더라도 한평생 군복을 입었으면 군인들이 당당하게 도덕적 용기를 발휘해서 공헌을 해서 이를 막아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이 사건의 진상은 철저히 파헤쳐지고 관련자는 책임을 받아야 됩니다. 국방부에 정식으로 감사를 요청을 하고요. 당 자체 내에서도 국가안보문란 TF에서 논의를 한 다음에 안보문란 TF에서 다룰 것인지는 지도부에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도와주시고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